신어른의 아침차는 처음인걸? 분명 엄청 풍성하겠지? 나 벌써 배가 꼬르륵거려. 빨리 가명을 만나러 가자.
야! 일찍 왔구나, 야! 방금 시켜서 음식은 아직 안 나왔어. 어서 앉아.
가명도 어서 앉아.
자, 일단 찻잔부터 이리 줘.
응, 고마워.
농담이지? 페이몬, 왜 그걸 바로 마셔? 이건 식기를 닦으라고 따라준 거야.
으, 그런 관습도 있었어? 우와, 맛있는 게 이렇게 많다고? 겨우 아침인데?
<laughs> 우리 식사 풍습이 이래. 이렇게 아침차를 마시면 점심은 안 먹어도 되지.
그렇게 말하니 마음이 놓이네. 그럼 나도 어디 실력 발휘를 해볼까?
마음껏 먹어. 모자라면 더 시키고. 아, 탕수육도 있어. 나는 보통 아침엔 안 먹는데 여럿이 모인 거라 간만에 한번 시켜봤지. 어때? 입맛에 맞아? 해물죽 좀 더 줄까?
나는 한 그릇 가득! 새우도 많이 넣어줘. 고마워. 으아, 완전 만족이야. 배가 부르니까 머리도 돌아가는 기분인걸? 있잖아, 있잖아. 나 벌써 알아맞혔다. 가명이 우리를 이렇게 비싼 곳에 데려와서 겨우 셋인데 이렇게 비싼 요리를 많이 시킨 걸 보면 티 안 내는 부잣집 도련님인 게 분명해. 그러면 가족들 몰래 밖에서 다른 친구들을 사귀는 것도 설명이 되는 거지.
<laughs> 행추 얘기하는 거구나.
응? 너 행추를 알아? 아는 사람이 정말 많구나.
늘 돌아다니니까 이런저런 소문을 듣게 되거든. 진위 여부는 직접 보고 판단해야 하지만 가장 중요한 마지막 한 수는 바로 직접 가서 만나보는 거지.
정말 씩씩하네, 우리 가명 도련님.
헤이, 놀리지 말아야. 근데 우리 집안 상황에 대해선 네가 틀렸어, 페이몬.
에? 분명 논리적인 추측이었는데.
우리 아버지는 평범한 상인이야. 찻잎 장사를 하고 계시는데 비운 상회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 아버지는 하... 오래 전부터 내가 가업을 물려받아 장사로 큰 돈을 벌길 바라셔. 하지만 어쩔 수 없어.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닌걸. 그 길을 가고 싶지도 않고.
아버지랑 진지하게 얘기해보진 않았어? 네 취미나 진로 계획이라든지 뭐 그런 거 말이야.
당연히 했지. 난 짐승춤을 추고 싶고 티바트 사람들 모두가 내 춤을 보러 왔으면 좋겠다고 말이야. 근데 아버지 생각에 그런 건 직업이 아니라 애들 장난인가 봐.
그럴 수가.
아마 시간이 지나면 내가 현실을 마주할 거라 여기셨나 봐. 근데 나는 늘 짐승춤 연습 생각뿐이었지. 그러다 어느 날 아버지가 다른 찻잎가게 사장님을 소개시켜 주시려고 하셨어. 나는 거절했고 우린 크게 싸웠어. 거의 몸싸움까지 할 뻔했지. 결국 난 머리 끝까지 화가 나서 집을 나와버렸어. 그 뒤론 돌아간 적이 없지. 너무 뭐라 하지 마. 내가 잘못이 없다고 생각하진 않으니까. 아니, 나도 이런 방식이 좋지 않다는 건 알아. 하지만 아버지가 워낙 완고하셔서 아무리 진심으로 말씀드려도 그저 말뿐이라고 여기고 생각을 안 바꾸시거든. 하, 나도 이젠 모르겠어. 그냥 차라리 리월항에서 먼저 유명해지고 결과로 말씀드리는 게 어떨까 싶어.
가명.
근데 너희도 봐서 알겠지만 짐승춤은 리월항에서 인기가 별로 없어. 가게마다 찾아가서 혹시 공연 안 필요하냐고 물어본 적도 있는데 결국은 다 허탕이었지. <laughs> 꿈도 좋지만 일단 먹고는 살아야 하잖아. 그래서 표사일을 시작한 거야. 이젠 뭐 내 앞가림 정도는 여유롭다고. 하지만 변화에는 시간이 필요하니까 천천히 할 수밖에.
그래, 나도 충분히 이해해.
자자, 이런 얘긴 이제 그만. 차가 다 식었네. 오후에는 재밌는 걸 하지 않을래? 내가 계획할게.
아, 그게 사실 우리는 이미 계획이 있어서 전에 한운의 연 만들기 수업에 가기로 약속했거든.
어?
가명도 연 만드는데 관심 있어?
그건 아닌데 한운 이모랑 아는 사이거든.
혹시 가명은 진실을 모르는 게 아닐까?
이모가 선인이라는 건 나도 알아야. 전에 호송하다가 마주친 적이 있거든. 근데 최근에 여기로 이사 오셨잖아? 이름까지 어렵게 바꾸셔서는 가끔 본인도 틀리시고 며칠 전에는 와서 반딧불이 염료에 대해 물어보시더라. 가만, 설마 반딧불이 염료를 연 만들 때 쓰시려는 건가?
그러면 안 돼?
상소지에 쓰는 거랑 직물에 쓰는 거랑은 달라야. 제대로 좀 얘기해 주시지.
아, 걔가 가끔 좀 그럴 때가 있어.
힘들게 만든 연이 망가지면 안 될 텐데. 안 되겠다. 같이 가서 비율을 조정해야겠어.
좋아, 그럼 같이 가자. 사람은 많을수록 좋지.